안녕하세요. 어드레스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남동현프로입니다. 먼저 샌드웨지부터 보겠습니다. 촘촘한 스탠스와 왼쪽에 체중을 실어주세요. 풀스윙을 할 때는 스탠스를 넓혀주세요. 체중은 여전히 왼쪽에, 피칭까지는 체중을 왼쪽에 실어줘도 좋습니다. 미들 아이언부터는 체중을 양쪽에 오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. 육 번 아이언부터는 공의 위치가 살짝 왼쪽에 있습니다. 클럽이 길어질수록 스탠스도 넓어집니다. 클럽이 점점 길어질수록 공은 왼쪽으로, 체중은 살짝 오른쪽으로. 자, 다음은 삼 번 우드예요. 스탠스가 조금 더 넓어졌네요. 드라이버가 가장 긴 채이기 때문에 볼의 위치가 가장 왼쪽에 있습니다. 퍼트할 때 공의 위치는 가운데에서 살짝 왼쪽입니다. 자, 이렇게 어드레스 자세를 체크해 보시면 도움이 반드시 될 겁니다.